자, 여러분, 여기는 청주 송절동입니다. 1030세대 정도 되고요. 지금 금방 아파트 송절동에서 최고 지금 인기 있는 아파트입니다. 자, 저쪽에 왼쪽에 보이는 아파트는 거의 다 지었습니다. 저기 단지 내 상가가 30개 정도 있는데 15개 정도는 나갔고 15개 정도를 팔아야 되고요. 그리고 저기 지금 시멘트 색깔 보이는 거, 저기는 해링턴 플레이스라는 아파트 지금 열심히 지금 공사 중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아무것도 없는 이 도로, 여기에 중심 상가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중심 상가. 자, 그리고 저기 포크레인 있는데 저기도 중심 상가가 들어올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저 뒤에 또 아파트 있죠. 그리고 여기 뭐 각종 원룸들하고 뭐 쭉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중심 상가 지금 현재 있는 상황이고, 저쪽에 또 아파트 있고요. 저쪽으로 가면 또 아파트가 또 많이 있어요. 야, 여기 중심 상가 그러면 이제 팔아야 되고요. 저기 단지 내 상가도 팔아야 되고. 자, 그리고 여기 이제 뭐 분양권 내지는 뭐, 자, 아파트 매매, 전세, 그리고 월세 같은 거 많이 발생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저하고 친한 분이 부동산을 오픈하셔 가지고 오픈할 때 제가 못 와봤어요. 오픈할 때는 못 와보고 그냥 오픈했다는 소식 듣고 그냥 조그만 거 선물 하나 보내드리고 오늘 영업을 나가려고 했는데 영업을 못 나갔습니다. 왜냐하면 비가 와서. 근데 여기 나오니까 비가 안 오네요. 그래서 자, 여기 영상도 찍을 겸 또 박카스도 또 전달할 겸 이렇게 왔습니다. 자, 여기가 와, 상당합니다. 지금 여기가 벌써 피가 2억씩이나 붙었답니다. 2억씩. 아, 끝내주네. 자, 아까 찍은 영상 여기 해드림 부동산입니다, 여러분. 자, 여기 자, 청주에 그리고 청주 주변 뭐 오창, 오송, 조치원, 그리고 세종까지, 그리고 전국에 있는 땅들, 상가들, 자, 문의해 주세요. 다 팔아 드리겠습니다. 다 팔아 드릴게요. 자, 안에는 보셨잖아요, 여러분, 아까. 자, 유튜브 보고 전화했다면 됩니다, 여러분. 아, 여기 먹을 빵이 많습니다. 지금 보니까 어마어마하네요. 그래서 돈을 최소한 100억 이상 벌어야 됩니다. 저도 100억.